여러분 쿠하쿠입니다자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게요? 여기는 짱구의 한 요가원인데요. 오늘부터 이곳에서 한달 동안 요가 자격증에 도전을 합니다. 일단은 이 요가원에서는 종종 한국인 분들도 오셨다고 하는데 이번 키스에는 한국인 처음이고요. 물론 1월이기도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배우 이하늬 씨가 발리에 오셨을 때. 어, 발리에서 이렇게 요가 티처 트레이닝을 받으시는 모습을 보고 그 뒤로 요가 붐이 일었잖아요. 저도 그 이하니 씨의 영상을 보고서 좀 동기부여를 많이 얻었고 발리 자체가 음. 워낙에 요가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작정 왔습니다. 언어는 제가... 사실 영어가 그렇게 막마더랭 기지처럼 엄청나게 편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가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뭔가 좀 아량이 넓으시고 좀 그런 걸 기대해보는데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먼저 이렇게 오시기도 힘들고 뭔가 서칭하시기도 뭔가 힘든데 제가 먼저 이렇게 경험을 해보고 영상으로 공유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요가 티처 트레이닝 첫날인데요. 첫째 날은 간단하게 웰컴 세리머니 같은 거를 이제 준비하신 것 같아요. 바로 근데 나가면 바로 10초 만에 있는 곳이거든요. 저를 좀 괴롭게 하셨던 것들에서 한달 정도 벗어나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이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부터 저 쿠아랑 같이 수련해 보실까요? 짠. 지금 이제 저의 방을 보여주시러 가고 있습니다. 한달 동안 잘 부탁합니다. 오, 1층에 수영장. 오, 여기는 공유 키친인가 보다. The 오, 와, 와, 바 к у 오, 여기가 공용 샤워실. 오, also we have toilet here. 아, toilet. toilet. Oh, I see, I see. The shared kitchen. Yeah. Yeah. We can c o o here for the electricity. Oh. y e Ah, A fill the water. Yeah. Here ah. The, the shared fridge? fridge. Yeah. Share the fridge. Oh. The, the two. Oh. <laughs> 한달 동안 살 저의 짐이고요. 저는 어이 자리를 택하겠습니다. 밖에다 지금 이거 사가지고 왔어요. 옷장 안 따로 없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걸수 있어가지고 짠 첫날 편의점 가서 사온 물건들입니다. 티슈, 물티슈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이거 목이야 목이야 너무 구하기 힘든 거 있죠. 이 근처 편의점 다돌아왔는데 겨우 겨우 하나 구했어요. 아물 칫솔, 그다음에 저의 당을 채워줄 비타민 이렇게 써왔습니다아 목이 너무 많아, 목이 너무 많아. 음, 이렇게 바로 옆에 수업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뭔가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뭔가 할 건가 봐요. 와, what a nice place. <laughs> 너무 귀엽다. 가방을 주시고, 티셔츠. 잔뜩 준비해 주셨네요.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저는 스무디 보우를 시켰고요. 진보우는 <목소리도> 예 <Yeah. 웃음> 귀여워. Just time for coconut. 나. <laughs> 예. Yeah. No. 이렇게 많이 옵니다. <laughs> 자, 저는 지금 아브라의 홈에 와있습니다. 우리 티타임을 가질 거고요. 짠~ <웃음> <웃음> 첫째 날 저의 몸 상태입니다. 팔이 완전 <laughs> 숙소 바로 옆에 이렇게 수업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바로 옆에 사는 것만큼 1등! <목소리> <목소리> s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dress him up if you like. you like. i you Wow. smells good. Wow. <sighs> Seriously, you let your boyfriend and live with me together? 여기 like. wow. well, bon bon merci, merci. Like 저녁 먹고 나서 핫도 아브라의 집으로 오늘도 티타임을 가지고 헤비어크스 수입을 할 겁니다 예 <laughs> 아브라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6시 <laughs> 44분 둘째 날이고요 <laughs> 오늘도 화이팅 다들 와 너무 d l o o 거 아니야? You 아, 너무 웃겨. 사마디에 <laughs> 가가지고 김치 사가지고 왔대요. 우리 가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I love you. 웃음> they all t r a 다들 아직 첫 수업 듣고 힘들어가지고 <laughs> 베개를 몇 개씩 을 가져온 거야, 도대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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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뷰를 바라보면서 짜자잔. 다이어트에서 좀 벗어나는 음식인데 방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안 되겠어요. 좀 먹어줘야 되겠어. 에이. think more about the neutral spine and neutral spine means that it has a natural s curve so you know, the states that are uh, where the mind completely gone the samadhi states are characterized by bliss and just wild enjoyment very Mother Abra. And our food, Noah is cooking tofu. I like tofu. Chicken. I will always love you and the chicken. You. <laughs> oh. Everyone like... mm -hmm. we'll 3일차 아침입니다. 와, 오늘 니니가 엄청 열차 왔네요. 빠기! 빠기! 이 캐리나 봐봐 이거 아래층에서 이 방석 가지고 왔어 아이스크림 먹네 번째 날 엄마가 조금 좋아지는 거 같나요? 어떤가요? 레깅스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왕시가. 오늘 저녁은 외식입니다다이어트하니까다이어트 다이어트 콜라. b t it's 팔뚝살 빠져야 되는데. 그죠 좀더 열심히 해봅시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은 좀 늦었어요. 거의 7시 수업 다 됐는데 몇 명이나 왔을까? 아 너무 예쁘다. 아니 다들 어쩜 이렇게 부지런한 거지? 첫째 주 토요일입니다. 후, 일주일을 여러분, 보냈어요 여기서. 좀 살이 빠진 것 같나요, 여러분? 일단은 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첫째 주도 굉장히 힘듭니다. 아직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 또 아침 수업을 들으러 가볼게요. 렛츠고! 카샤 굿모닝! 굿모닝! Okay, let's. Are you in? I'm very in. Okay, y'all here. Mm -hmm get uh -huh. Walk. Wow, a big table. Yeah. Hi, Hi. Here <laughs> so our breakfast is ready. 자 wow. oh, <laughs> <laughs> yeah, 우리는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라어 <laughs> oh, <laughs> 여기는 한 시간에 249k 정도 하는 좀 비싼 곳이긴 한데. <laughs> <grooved> yeah, <웃음> <palvel> <웃음> 사랑해. 야 사랑해 나도. Nice. <laughs> Thank you. Few moments later. Chan Astatikanova drinking and titai. How do you feel? Bless <laughs> oh, isn't she Abra? What are you doing? <laughs> this is relaxation.